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축구동훈TV 김동훈입니다. 저는 초, 중, 고 대학교를 거쳐 충주한밀 축구팀에서 선수생활을 했었습니다. 선수생활을 하며 국가대표를 하고 유명한 프로 선수로서 눈에 띄는 성공은 하진 못했지만 나름 누구보다 열심히 했었고요. 그 결과 어, 팀에서도 좋은 성적을 얻고 개인적으로는 득점상도 몇 번 타기도 했었습니다. 지금은 캡틴 에프씨 축구교실을 운영하며 유소년 취미반, 그리고 선수반, 개인 레슨, 그리고 성인들까지 제가 지도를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제 나름 알고 있는 축구에 대한 지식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아마추어 분들이 배우면 좋은 기본기에서 실전 경기에서 사용 가능한 기술들을 알려드리고 실제 경기장에 나와서 그 기술들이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기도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초, 중, 고, 대학교 선수들이 사용하면 좋은 고급 기술들 또는 심리적인 부분들이나 뭐 고민들 중에 제가 선수 생활하며 느낀 것들 중 어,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심리적인 부분을 느끼고 있는 게 있다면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공유하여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주고 싶습니다. 물론 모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 정답은 아니지만 제 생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좋게 봐주셨으면 합니다. 아마추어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초급 기술부터 선수들도 사용 가능한 고급 기술 또는 고민까지 축구에 관한 모든 걸 축구동훈티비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유튜브 축구동훈티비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봐주시고요. 어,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